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에 오른 손흥민 선수가 팬들이 선정한 올 시즌 최고의 선수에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는 지난 이십오일부터 삼십일까지 온라인을 통해 이피엘 각 팀 최고의 선수를 선정했는데요. 비비씨는 토트넘 올해의 선수 최종 후보에 손흥민, 해리 케인, 크리스티안 로메로, 에릭 다이어 등 네 명의 선수들을 선정했습니다. 비비씨는 손흥민 선수에 대해 모하메드 살라와 공동 득점왕에 올랐고 케인, 데얀 클루셉스키와 호흡을 맞추며 더 좋은 활약을 펼쳤다고 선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오 일간 이어진 팬투표에서 손흥민 선수는 구십 퍼센트의 압도적인 지지를 얻으며 올해의 선수로 선정됐습니다. 이는 열아홉 개 팀에서 올해의 선수로 뽑힌 선수 중 가장 높은 득표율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올해의 선수로 꼽힌 것은 그 누구도 반박 여지가 없죠. 또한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 구단이 공식적으로 진행한 팬투표에서도 일 위에 올라 올해의 선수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토트넘의 오월의 골주인공은 손흥민 선수가 아닌 다른 사람이 선정됐습니다. 이 위는 손흥민의 이십삼 일 노리치 시티전 두 번째 골이 선정됐고 삼 위도 레스터 시티전 멀티골 중 두 번째 득점으로 손흥민의 골이 선정됐지만 일 위만은 빼앗겼는데요. 오월의 골 일 위는 다름 아닌 꼬마팬 라일리 키스가 차지했습니다. 토트넘 구단은 삼십 일 홈페이지를 통해 토트넘 오월의 골로 손흥민의 꼬마팬 라일리의 골이 뽑혔다고 밝혔습니다. 라일리는 지난 십삼 일 토트넘과 아스널의 북런던 더비 하프타임 이벤트에서 페널티킥을 넣었는데 라일리는 팬투표에서 칠십 점 오 퍼센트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은 것이죠. 조산아로 태어난 다섯 살 소년 라일리는 뇌성마비를 앓아 걸을 수 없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라일리는 여러 번의 수술을 받았고 축구를 매우 좋아해 재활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다섯 살이 된 지금 공을 찰 수 있게 됐습니다. 페널티킥에 성공한 라일리는 손흥민의 찰칵 세리머니와 비슷한 세리머니를 했죠. 라일리는 경기 전 손흥민 선수와의 영상통화에서 같은 세리머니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레스터시티와 경기에서 골을 넣은 뒤 라일리의 세리머니를 그대로 재현해 전 세계의 sweet함을 또 한 번 보여주기도 했죠. 손흥민 선수의 꼬마 팬들에 대한 진심은 한국에 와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 지난 삼십 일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은 파주 엔에프씨에서 팬들과 만나는 오픈 트레이닝 데이 행사를 가졌는데요. 훈련을 시작하기 전 팬들을 발견한 주장 손흥민 선수는 선수단을 소집해 팬들에게 고개 숙여 인사했습니다. 이어서 축구 대표팀 선수단은 줄을 지어 그라운드를 가볍게 뛰며 워밍업을 했고 이를 지켜보는 팬들은 선수들의 이름을 부르며 큰 소리로 환호를 보냈는데요. 손흥민은 훈련하면서도 웃는 얼굴로 팬들에게 인사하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한 어린이 팬이 손흥민형이라고 외치자 손흥민 선수는 그쪽을 향해 다정한 미소를 날렸습니다. 이어 또 다른 팬들이 손흥민 삼촌, 손흥민 아저씨라고 장난을 치자 뭐라고 되물으며 이번엔 뾰로통한 표정을 지어 팬들이 모인 자리에선 웃음이 터졌습니다.
손흥민은 이후 날렵한 몸짓으로 훈련을 하는 모습에 팬들의 감탄이 이어졌습니다. 팬들이 환호할 때마다 손을 흔들던 손흥민 선수는 다른 선수를 툭 치며 손을 흔들라고 타박하기도 했죠. 이번 오픈 트레이닝엔 대한축구협회가 삼백 명의 팬들을 선착순으로 모집했는데요. 행사 전부터 손흥민 선수는 오픈 트레이닝이 이 년 만이다. 팬들이 오신다고 하니 기분이 정말 좋았다. 방역 때문에 가까이 다가가지는 못하지만 즐거운 모습으로 힐링하는 시간을 만들어드리겠다고 약속하기도 했죠. 코로나로 이 년 오 개월 만에 열린 공개훈련은 손흥민 선수의 팬서비스로 인해 인기 아이돌의 팬미팅을 방불케 했습니다. 그런데 한 시간 삼십여 분의 훈련 시간이 끝나고 그라운드를 나가던 손흥민 선수가 팬들에게 두 손 모아 사과하는 모습이 해외 커뮤니티에서 큰 화제가 됐습니다. 고개 숙여 사과하는 모습에 팬들에게 무슨 잘못이라도 한 것인지 놀란 반응이었는데요. 그 이유가 알려지자 역시 손흥민이다라는 말을 듣고 있죠. 이번에 팬들은 정성스럽게 선물을 준비해왔는데 대표팀 규정상 받을 수 없었습니다. 실망을 했을 팬들에게 손흥민 선수는 양해를 구하며 일일이 사과와 인사를 건넸습니다. 귀여운 미소와 정성스러운 하트, 찰칵 세리머니까지 아낌없는 팬서비스도 잊지 않았습니다. 시즌 내내 챔피언스리그를 향한 강행군으로 피로도가 쌓였을 텐데도 손흥민 선수는 귀국하자마자 잠시도 쉬지 않고 국내 곳곳을 누비고 있습니다. 그는 귀국 다음 날 바로 지난해 종합소득세 신고분을 확인하기 위해 용산에 위치한 한 회계법인에도 방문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매년 영국뿐 아니라 우리나라 국세청에도 종합소득세를 내는 성실 납세자로 알려져 있는데요. 해외에서 활약하는 운동선수의 경우 국내 거주자에 대한 부분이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소득세를 내는 것은 꽤나 복잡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귀국 다음 날 바로 회계법인을 방문한 것은 백육십억 원의 연봉과 삼십억 원이 넘는 광고 모델료에 대해 세금 납부를 철저히 하겠다는 강한 의지가 반영된 것입니다. 특히나 해외 축구 선수들이 세금으로 인해 곤란한 상황을 겪는 것을 보면 손흥민 선수의 납세 의지가 얼마나 큰지 알 수 있는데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는 레알 마드리드에서 뛰던 당시 영국 버진 제도에 있는 회사를 이용해 초상권 수익에 대한 세금 천사백칠십만 유로, 한화로 약 백팔십육억 원을 포탈한 혐의로 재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스페인 법원은 호날두에게 천팔백팔십만 유로, 약 이백사십이억 원의 벌금형과 집행유예 이십삼 개월을 선고했죠. 리오넬 메시 역시 유령회사를 설립해 초상권 수입 사백십육만 유로, 한화로 약 오십오억 원의 세금을 탈루한 혐의로 스페인 법원에서 징역 이십일 개월을 선고받은 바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귀국하자마자 회계법인을 찾아가 세금을 관리하는 손흥민 선수의 철두철미함이 다시 한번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죠. 해외 매체들은 정직한 세금 관리를 하는 손흥민 선수가 어디에 투자하는지에 큰 관심을 보였는데요. 그의 이름을 딴 손흥민 체육공원 소식에 또 한 번 감탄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손흥민 체육공원은 이천십육 년 착공해 곧 완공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곳은 그의 고향 강원도 춘천시에 조성 중인 총 칠만 천칠백구십이 제곱미터 규모의 축구 육성시설로 축구장 이 면과 풋살장 이 면, 족구장 일 면, 관리사무소 일 동, 기념관 일 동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그런데 이 시설은 정부와 춘천시의 예산을 전혀 받지 않고 손흥민 선수가 사비 백칠십억 원을 투자해 만들어 큰 화제가 됐죠. 공사가 끝나면 학업과 축구를 병행할 수 있는 축구 대안학교를 설립해 운영할 예정이며 풋살장, 족구장 등 일부 시설은 시민에게 개방할 계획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훌륭한 손흥민 선수 뒤에는 그의 모범이 되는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손 감독은 때로는 자상한 아버지로, 때로는 엄격한 호랑이 코치로 그를 최고의 축구선수로 키워냈죠. 그런데 손 감독은 아들에게 축구 실력만 가르친 게 아니라 인성과 베푸는 정신도 함께 가르쳤습니다. 이는 손흥민 선수가 체육공원과 관련해 한 매체와 진행한 인터뷰에서 그대로 드러났는데요. 손 감독은 백칠십억 원을 들여 체육공원을 설립하기 전 손흥민 선수에게 백칠십억으로 건물을 사면 너와 나는 앞으로 편하게 살 수 있다. 그렇지만 이 돈을 대한민국 축구산업의 미래를 위해 투자한다면 그게 더 가치 있는 일이다라고 설득했죠. 아들처럼 어렵고 가난한 환경에서 축구선수의 꿈을 키워나가는 아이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더 좋은 축구선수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싶은 마음에서였습니다. 손흥민 선수 역시 아버지의 이런 권유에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동의했습니다. 많은 돈을 버는 손흥민 선수가 자신이 번 돈을 아무리 화려하게 사용한다 하더라도 그 노력과 고생의 가치를 알기에 누구 하나 뭐라고 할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자신을 위해 돈을 쓰기보다 남을 위해 베푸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자신의 힘들었던 과거를 기억하고 아버지의 가르침을 본받아 아이들을 돕기로 한 것이죠. 돈과 자신의 부를 쌓는 것에 연연하지 않고 과감히 남을 위해 베풀기를 선택한 손흥민 선수와 손웅정 감독의 아름다운 행보를 응원하며 오늘 준비한 소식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